여러분, 퇴직 준비 잘 되고 계십니까? 더 이상 수익이 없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국민연금에 기대고 계실 생각이십니까?
지난해 국민연금을 월 200만 원 이상 받은 사람은 모두 437명.
최대 월 18,900원 오르게 됩니다.
정부가 오늘 국민연금 개편안을 내놨습니다.
차라리 국민연금을 폐지해라. 또 의무 가입에서 아예 빼달라. 이런.
물론 정부에서는 국민연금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 열심히 일해줄 거라 의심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우리는 나름대로의 방법을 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IRP, 개인형 퇴직연금, 장점부터 단점까지 2021년 최신 정보 지금 시작합니다. IRP, 개인 퇴직연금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나중에 돈을 못 벌 때를 대비해서 지금 돈을 모아놓는 창고죠. 지금의 나와 내일의 내가, 먼 훗날의 나를 위해 차곡차곡 곳간을 쌓아놓으라고 정부가 밀어주는 상품입니다. 정부가 왜? 우리나라는 노인 빈곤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정부는 세금을 많이 거둘수록 이득이지만 국민의 노후를 책임질 자신이 없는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RP에 가입해라. 세금을 줄여줄게. 그 대신 해지는 하지마. 해지하면 세금 줄여준 거 다시 다 가져간다. 그렇게 나타난 상품이 IRP입니다. 가입. 퇴직연금이라고 해서 꼭 퇴직자만 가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근로소득이 있는 직장인은 물론 자영업자, 프리랜서도 소득이 있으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납입 한도는 1년에 1,800만 원, 세액공제 한도는 최대 700만 원까지 됩니다. 이미 연금저축에 가입을 하셨다면 연금저축에서 400만 원, 추가로 IRP를 300만 원 가입해서 세제 혜택을 최대 700만 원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말에 700만 원을 한 번에 납입을 해도 되니까 이 부분 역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세액 공제율은 13.2%에서 16.5%로 연봉에 따라 다른데 영상을 잠시 멈추고 본인이 어디에 해당이 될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연금 수령은 기본적으로는 만 55세 이상, 가입기간은 5년 이상이 되어야 수령이 가능하고, 연금을 수령할 때 내는 연금소득세는 연금을 수령하는 나이에 따라 3.3%에서 5.5%, 거기에다가 기타 소득세도 있는데요. 16.5%입니다. 기본 정리는 이 정도로 하시고, 그럼 일단 IRP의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제 혜택. IRP는 연금 수령뿐만 아니라 세액공제의 한도를 높이기 위한 용도로 많이 쓰시는데요. 세금 덜 내려고 쓰는 겁니다.
일단 퇴직금을 IRP 계좌에 입금을 하고 만 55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을 하게 되면 퇴직소득세의 30%를 감면해 줍니다. 거기에다가 매년 연간 최대 700만 원까지 최대 16.5%의 세액공제 혜택을 줍니다. 해외 주식형 ETF 또는 펀드 등에 투자를 할 때 IRP 계좌를 사용하면 15.4%의 배당소득세 절감도 가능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은행의 예적금을 가입하고 이자가 붙으면 그 이자를 다 주는 게 아니고 이자에 붙은 세금을 떼죠. 그렇지만 IRP 계좌로 예적금 계좌를 굴리게 되면 매년 발생하는 15.4%의 이자 소득세를 내지 않기 때문에 매년 이자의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잠깐! 다니던 회사에서 갑자기 잘리면 어떡하지? 근로자가 회사를 퇴직하거나 회사를 옮길 때 퇴직급여를 IRP 계좌를 통해 수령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이체된 퇴직급여를 인출하지 않고 IRP에 계속 추가 적립하시면서 운용을 하시면 절세 효과를 더욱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55세가 되기 전에 회사에서 잘렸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때 퇴직금을 받게 되면 소득세를 내야겠죠. 정부는 회사에서 잘렸다고 받은 돈에서도 세금을 가져갑니다. 겁나 가져갑니다.
야, 이게 다 얼마냐?
퇴직금이 1200만 원 이하는 6%, 1200만 원 이상 4600만 원 이하는 15% 이렇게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겁나게 떼어갑니다. 하지만 이 돈을 IRP 계좌에 넣어두고 관리를 하게 되면 이 소득세는 계산만 해두고 당장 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과세를 이연하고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하면 30%의 세금이 감면됩니다. 그리고 적립된 자산을 운용하면서 발생한 이자, 배당 등의 운용 수익은 이를 연금으로 수령할 때 15.4%의 이자 배당 소득세 대신 3.3%에서 5.5%의 저율로 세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거 본인 명의로 된 것들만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배우자 명의로 공제 한도를 늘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소용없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 원금이 불어난다. IRP 계좌를 활용해서 투자 역시 가능합니다. 아쉽지만 일단 요즘 핫한 개별 주식 종목에는 투자하실 수 없습니다. 다만 예적금, ETF, 펀드 가입은 가능합니다. ETF는 제가 첫 번째 영상으로 잘 정리를 해 놓았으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투자가 가능한 ETF 상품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품들의 투자를 권유하는 건 아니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참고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세금도 깎아주고 장기 투자도 가능하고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거 다 좋냐? 단점도 있죠. 있습니다. IRP의 경우에는 국가에서 정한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 중도 인출이 안 됩니다. 내 이름으로 된 집을 처음 살 때, 건강이 안 좋을 때, 천재지변 이런 상황들에서는 인출을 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해지를 할 때 지금까지 받은 세제 혜택을 모두 뱉어내야 합니다. 내가 13.2%의 세액 공제를 받았던 16.5%의 세액 공제 혜택을 받았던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16.5%를 뱉어야 합니다. 내가 받은 것보다 더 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초년생의 경우는 IRP에 너무 많은 돈을 넣기보다는 그 나이를 먹어가면서 천천히 납입 액수를 늘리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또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투자에도 제한이 있습니다. IRP로 투자를 하게 되면은 내가 쌓은 적립금의 30%는 안전자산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ETF나 펀드에 투자가 가능하긴 하지만 전체 금액의 30%는 예적금과 같은 안전자산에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거기에다가 일정 수수료 역시 납부를 해야 하는데요. IRP 계좌를 관리를 해주니까 수수료를 좀 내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하지만 좋은 뉴스가 여기에서 하나 더 있습니다. 요즘 증권사들이 제로 수수료로 전환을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삼성증권에 이어서 미래에셋증권도 IRP 수수료를 더 이상 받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IRP 가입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아주 경쟁을 뜨겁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증권사들도 수수료 제로 흐름에 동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은행과 보험사. 은행이랑 보험사들은 IRP 수수료 제로 정책 아주 싫어합니다. 은행의 경우는 통상 연간 0.1에서 0.5% 수준의 수수료를 받는데요. 보통 고객 정기예금으로 IRP를 운용하기 때문에 고객에게 수수료를 받지 않으면 남는 게 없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그래도 어떡합니까? 고객을 증권사에게 다 뺏기게 생겼는데. 그래서 은행도 수수료를 추가로 낮추거나 고객에게 혜택을 줄 만한 방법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네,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난해 IRP 계좌 수익률은 어떨까요? 증권사들은 대부분 11% 이상을 기록을 했고 모든 증권사의 평균 수익은 6.58%입니다. 반면에 은행은 3.5%, 보험의 경우는 3%가 조금 되지 않습니다. 뭐 이렇기 때문에 증권사 IRP 계좌로 많은 돈이 매년 모이고 있습니다. 뭐 은행이랑 보험사에서 다 뺏기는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세제 혜택이 있는 IRP, 개인 퇴직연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장기 투자로 원금을 불릴 수도 있고 매년 최대 16.5%의 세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IRP 어떠십니까? 먼 훗날에 내가 일을 할 힘을 잃었을 때 나를 지켜줄 무언가 하나는 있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오늘 내용 IRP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찰스였습니다.